8일 배우 소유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휴대폰이 고장 나 예전 쓰던 휴대폰을 잠시 쓰고 있다는 글과 함께 사진 5장을 게재했다. 소유진이 올린 사진은 더본 코리아 백종원 대표와 결혼하기 전 찍은 사진들이었다. Instagram 'yujin_so 그는 예전 폰에서 연애할 때 찍었던 사진들을 발견했다면서 요즘은 나한테 저런 눈빛을 주지 않는데라고 말했다. Instagram 'yujin_so 두 사람의 애정이 얼마만큼인지를 잘 보여주는 사진이다. 이와 함께 백종원이 소유진에게 예쁘게 잘 만들어진 케이크도 눈이 가지만 어딘가 어색한 백종원 피규어도 눈에 띈다. 한편 백종원 소유진 부부는 2013년 1월 19일 결혼해 2014년 아들 용희 군을 얻었다. 2015년과 지난해에는 서현양과 세훈양을 각각 얻어 오가족을 이뤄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